저는 이제 구십칠 년도에 북한에서 이제 극심한 식량난이 시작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우리 집에도 식량이 없어가지고 진짜 칡뿌리 캐다 먹고 막 누름나무라고 있어요. 그것도 막 먹고 그것도 없어서 한 열흘을 굶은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열흘을 굶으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안 보이고 일어날 기력도 없는 거예요. 그때 제가 스무 살을 거의 했었는데 이십삼 킬로그램, 사십 킬로그램밖에 안 했어요.
뭐라고요?
이십삼 킬로그램, 이십사 킬로그램밖에 안 나갔었어요. 그 나이에.
그럼 정말 뼈만 남은 거잖아요?
네, 뼈만 남았고 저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엄마를 도와서 이제 보따리 장사를 시작했어요. 한 삼십 리 길을 이제 배낭을 지고 나가서 곡식을 바꿔다. 근데 그렇게 가져와서, 가져와서도 다 주고 남이 걸 받아오다 보니까 다 주고 떨어지는 거 진짜 우리 식구 옥수수 사백 그램도 안 떨어졌었어요. 근데 옥수수 사백 그램이라는 게 이제 국사발에 이제 죽이 한 그릇 나와요. 근데 그 죽을 다 먹고 우리 동생들이 배가 고프니까 그 사발을 막 핥아 먹고 그랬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못 해본 장사가 없죠. 근데 제일 이제 가슴이 아팠던 게 한 번은 이제 까베기를 갖고 이제 장사를 나가려고 하는데 비가 억수로 온 거예요. 근데 그 까베기 비 맞으면은 다 물에 풀어져가지고 못 팔아먹거든요. 근데 엄마가 비 오는 거 쳐다보면서 어떡하냐 걱정하더니 아휴, 이거 다 먹었으면 좋겠다. 이거 다 먹었으면 좋겠다. 막 계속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보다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엄마 어차피 이판사판 죽을지 살지 모르는데 그냥 먹읍시다 그랬더니 그래 먹자 하고 앉아서 이제 그 까베기를 드시는데 열여섯 개를 드시더라고요. 그 백 개를 받아왔었는데 우리 내 바로 밑에 남동생이 열네 개, 내 막내가 한 열두 개, 저는 한 여섯 개 이렇게 먹었는데 그 백 개 거의 다 없어진 거예요. 어, 황당하더라고요. 나는 이거 본전을 어떻게 맺구나 하면서도 안쓰러웠어요. 근데 엄마가 나중에도 계속 얘기하는 게 난 그때 네가 그거 용기를 내서 그거 까베기 먹으러 해서 살았다 라고 하면서 근데 엄마 그때 백가죽이 등에 가서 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엄마가 너무 안쓰럽고 불쌍하고 막 가슴이 아팠었어요 그때.
엄마 그렇게 굶었었던 거예요?
예, 그래가지고 영양실조가 온 거예요, 엄마가. 그래서 난 그 정도인지는 몰랐었거든요. 근데 나중에도 계속 나는 그때 네가 살렸다라고.
엄마 같이 오셨어요?
아니요, 엄마는 같이 못 왔는데
엄마 지금 어디 계세요?
몇 년 동안 지금 연락이 안 되고 있어요.
북한에?
그래서 제가 또 하나 이제 가슴 아픈 게 엄마 생일 때 내가 뭔가를 해주고 싶어서 이제 장사 다니면서 이제 쌀밥을 해주고 싶은데 쌀밥은 안 됐고 결국은 잡곡밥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엄마 그 생일상을 차리고 싶어서 아침에 챙겼는데 너무 초라한 거예요. 이게 음, 잡곡밥 한 그릇 나왔고 나물, 산나물 이제 이렇게 밖에 안 됐었어요. 엄마가 생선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 생선 한 마리 내가 놔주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잘 안 됐었어요. 그래가지고 많이 울었어요. 그래서 많이 울면서 엄마 너무 미안해 라고 이제 내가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엄마 정말 생일상 진짜 멋있게 차려줄게 라고 했더니 엄마가 웃으시면서 고맙다고 이것도 어디냐, 이, 이 세월에 이것도 어디냐라고 하면 다 같이 먹자. 그래서 서로 이제 우리 동생들도 안 먹는다고 엄마만 드시라고 이제 막 밀고 음, 제일 이제 후회가 되는 게 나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막 고생을 하다 보니까 엄마에 대한 항상 원망이 있잖아요. 저 언니들은 고생 안 시키고 동생들 고생 안 시키고 나만 고생시켜. 이러고 내가 주워온 자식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오기 전에 장사 오면서 제가 엄마한테 물어봤어요. 엄마, 나 진짜 주워온 자식이야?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엄마가 막 펑펑 웃으면서 무슨 소리냐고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진짜 옷 한번 변변히 해주지도 않았지 않았냐 막 이런 식으로 막 엄마한테 이제 그랬던 게 제일 가슴에 걸리는데, 네, 평생 진짜 가슴 아프게 살 것 같아요. 그래서인지 이제 꿈에서도 계속 엄마가 나 배고파라고 이제 계속 배고파서 왔다고 그러고 계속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잠을 잘 못 자요.
엄마 만나면 뭐 하고 싶으세요?
끼지가 않아요.
나에게도 엄마가 같이 있다면.
저는 항상 이제 배가 고팠던 엄마인데, 물론 뭐 많은 거를 해드리고 싶지만 가장 이제 해주고 싶은 게 그래도 배불리 쌀이 제일 그리웠던 그래서 쌀을 이제 드리고 싶어서 쌀을 준비를 했습니다.